네, 반갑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 온도파이낸스 코인인데요. 자, 우선 본론 먼저 말씀드리면 지금 온도파이낸스 관련해서 굉장히 중요한 정보가 좀 나왔습니다. 모두에게 도움이 될 만한 정보고 이 영상 끝까지 봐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전부 다 공유해드릴 건데요. 최근 들어 이제 온도파이낸스 관련 문의들 많이들 남겨주고 계신 상황인데, 앞서 말씀드렸듯이 제가 좀 특별하게 도움드릴 부분이 있어서 영상을 좀 급하게 제작을 하게 됐습니다. 뭐 아무래도 이제 최근에 연락 주시는 분들 중에 제가 드리는 정보 받고 이 수익을 좀 보신 분들이 워낙에 좀 많다 보니까 이번에도 좀 많은 분들이 기대를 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. 자, 사실 이제 주식 정보라는 게 정말 별게 없는 게 이게 결국에 다 세력 정보인 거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, 뭐 최근에 이제 온도파이낸스 관련 호재들이 좀 뜨긴 했지만 사실 뭐 차트나 뉴스들보다는 사실 이 세력들이 가격 상승을 어디까지 시키고 어디서 하락을 만들 건지가 이 수익을 내는 데 있어서 훨씬 더 중요한 부분에 있는데요. 그래서 현재 좀 이제 답답함을 느끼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코인 시장에 있으면서 알게 된 인맥들을 총동원해서 어떠한 정보가 있는지 좀 빠르게 확인을 해봤습니다. 제가 이번에 좀 돈을 주고 사왔는데 주변에 많은 인맥들 동원해서 좀 구해왔고요. 제가 이 정보들을 좀 먼저 확인해 본 결과 온도파이낸스 코인 아직 시작도 제대로 하지 않았습니다. 이제 정말 왔나 싶을 정도로 개인들이 접하기 힘든 정보들 여기 전부 다 들어가 있고요. 만약에 이 정보대로 흘러간다라고 했을 때 최소 지금 뭐 탈출을 하는 게 문제가 아니고 한 5배 이상 상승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역대급 강세장이 좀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제발 이번만큼 여러분들 좀 큰 수익을 가져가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제가 해당 정보를 좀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. 제 번호 010-7292-8020 문자로 온도 딱 두 글자만 남겨놓으시면 제가 답변으로 해당 정보 바로 발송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정보 제가 문자 주신 순서대로 차례대로 전달을 도와드리고 있고요. 저도 영상에서 좀 시원하게 말씀을 다 드리고 싶은데 여기에 세력들 목표가나 매집 구간 전부 다 나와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유튜브에서 말씀을 드리지 못하는 이유가 있고, 지금 이제 고점에 좀 먼저 진입을 하셔서 물려 계신 분들 지금 계속해서 좀 하락이 나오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현재 물려 계신 자리에서 좀 답답해하고 계실 것 같습니다. 지금 이제 대응 방법과 정보들을 알고 나시면 여러분들 좀 많이 안심이 될 것 같고요. 이제 자세한 내용들 여기 전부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010-7292-8020 문자 온도 딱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제가 바로 금전 요구 없이, 절대로 금전 요구 없이 전부 다 무료로 좀 공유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. 자, 온도파이낸스 코인 정말로 여러분들의 인생을 좀 역전시킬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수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일단 정보 한번 받아보시고 정말로 큰 수익 볼 수 있을지 여러분들이 확인하시고 좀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여러분들 이번 기회 놓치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꼭 잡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면서 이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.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